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북유럽풍의 예쁜 인테리어와 옥상 루프탑 테라스를 제공하고 있는 신축 빌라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보실 영상은 전용 면적이 열여덟 평, 실사용 면적 삼십삼 평, 포룸 구조의 기준층 타입입니다. 이 현장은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됐었는데요. 어제 사 층 세대가 한 세대가 귀한 매물로 나오게 돼서 급하게 촬영을 나와봤고요. 워낙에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해약이 나길 기다리셨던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운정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이 자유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서울 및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삼 호선 대화역과 경의중앙선 야당역을 이용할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운정 이마트를 비롯해서 주변 상권을 도보 십 분이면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초중고를 도보로도 가능하지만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자차 픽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먼저 보시고 오늘의 집 만나보러 가실게요. 주차 공간은 지금 제 옆쪽으로 해서 두 대 라인이 겹주차를 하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보시면 또 두 대를 겹주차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벽 코너를 돌면 총 네 대를 댈 수 있는 자주식 주차 라인이 네 대, 네 대가 마련되어 있고, 여기 앞에 보시는 차를 보면 주차 라인은 없는데 공간이 넓어서 추가적으로 더 주차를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세대별 우편함 있고요. 로비폰 있어요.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루프탑 테라스 공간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어, 제가 서 있는 뒤쪽으로 해서 총 네 세대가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이 호 라인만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 반대쪽은 일 호 라인이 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사백이 호이기 때문에 제가 안쪽으로 좀 들어갈게요. 제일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사백이 호 보이시죠? <laughs> 이쪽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지금 기역자로 해서 데크로 의자가 다 시공되어 있고요. 등받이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다 벽으로 설치되어 있고 중간에 난간대가 있기 때문에 뭐 답답함은 없고, 쭉 보니까 이쪽 한쪽으로 해서 콘센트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사용은 가능한데 어, 물은 사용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은 인조잔디로 다 시공을 해주셔서 따로 뭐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 위에 뭐 타프라든가 아니면 예쁜 파라솔, 뭐 테이블 같은 거 별도로 준비를 하시면 여기 충분히 바베큐 공간으로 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집 안에 내부를 보러 가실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옆으로 폭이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신발 수납장이 위아래가 분리되어 있고요. 총 여덟 칸으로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형 선반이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은 요 위에다 보관하시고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 밑으로 띄움 시공 다 들어가 있고요. 조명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현관 전실이 밝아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예쁜 화이트 여다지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 한번 열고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가 팬트리룸 겸 다용도실이에요. 그래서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오실게요. 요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어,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수도가 나 있고요. 여기 콘센트 나와 있으니까 깔끔하게 이쪽 안쪽으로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도가 샤워기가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물 청소가 가능하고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 요즘에 보일러, 보일러실인데 귀뚜라미가, 귀뚜라미 보일러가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지저분하지 않게 이렇게 보일러 장을 어, <laughs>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입구 쪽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활용하기가 좋고요. 요 한쪽 켠으로 해서 또 수납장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짐들은 보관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관 중문은 여다지형으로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오픈이 돼요. 그래서 큰 짐 넣으실 때는 이거 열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일괄소등 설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투명 유리가 들어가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요. 뭐 입구에 딱 들어오면은 여기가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저쪽 입구 쪽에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이고요. 여기가 방이 총 네 개예요. 뭐 방으로 쓰신다 그러면 네 개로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인데 그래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어린 자녀방으로 쓰시면 충분해 보이고요.
예.
이쪽에 조금 특이하게 창문 쪽으로 해서 윈도우 시트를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즘에 예쁜 쿠션들 많으니까 쿠션 설치해서 여기 양쪽으로 뭐 책꽂이를 뭐 만들어준다든가 해서 여기서 책 읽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는 걸 어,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침실로 가볼게요. 자, 여기가 중간방이에요. 사이즈 괜찮죠?
음, 이 정도면 괜찮죠.
어, 사이즈는 여기는 뭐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장 다 들어가고요. 뭐 화장대라든가 뭐 책상, 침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만 들어가요. 여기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조명들이 약간 유니크하게 어, 벽등이랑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맞은편에 욕실, 욕실 볼게요. 메인 공용 욕실인데 어, 욕실 그래도 넓게 잘 나왔네요.
역, 역시 넓어요.
어, 넓게 잘 나왔어요.
예, 폭도 되게 넓고.
이렇게 폭도 괜찮고 길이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샤워 부스 공간이 좀 넓은 편입니다. 좀 넓게 나와서 좀 샤워하시기 쾌적하고요. 기본적으로 화이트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골드로 다 포인트를 줬어요. 또 수전 모양들이 굉장히 좀 독특하거든요. 그래서 골드로 레인 수전 들어가 있고 여기 코너형 선반. 뭐 수전들이 너무 예쁘네요. 저 밑에 <laughs> 물 빠지는데도 골드예요. 굉장히 예쁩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어서 어, 물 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은 지금 옆으로 되게 길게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에 수납 아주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독일 제품들은 깔끔하게 화이트로 들어가 있고요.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매립형 선반 기본 들어가 있거든요. 어, 느낌이 좋아요. 조명까지 들어가니까 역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주방 보기 전에 어, 주방 맞은편으로 이렇게 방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문을 설치를 하신다 그러면 방처럼 충분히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멀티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목적으로 이제 필요에 따라 쓰시는 건데, 어, 개인적으로 저는 주방하고 연결되니까 예쁜 식탁이랑 의자 해놓고 여기에서 손님들하고 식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다이닝룸? 네, 맞아요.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을 한번 보시면은 약간 원형으로 해서 우물 천장 등을 내줬어요. 그래서 이 조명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고 고풍스럽습니다. 어, 여기 벽 쪽에 한번 보면은 이게 뭘까요?
스피커죠.
네, 여기 블루투스 스피커가 기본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악을 들으시면서 여기에서 <laughs> 여가 시간을 보내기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외국에 온 것 같을 것 같아요.
네, 창도 되게 잘 나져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주방을 먼저 볼까 봐요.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수납이 위아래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다양하게 수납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하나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요 앞쪽으로는 냉장고 한 대 공간 나오고요. 두 대이신 분들은 어, 저 앞쪽 공간 활용하시거나 다용도실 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우드 느낌이면서 약간 북유럽풍 인테리어다 보니까 이 화이트랑 이 원목 느낌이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오픈형으로 되다 보니까 예쁜 접시라든가 소품들, 접, 뭐 컵 이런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조리대 공간을 이쪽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하게 지금 이 앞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들이 다 마련되어 있어요. 뭐 도마꽂이, 칼꽂이 뭐 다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후드는 화이트로 깔끔하게 어, 들어가 있고요. 동일한 제품으로 지금 가스 삼구 쿡탑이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뭔가 세련돼 보여요, 디자인이.
식당 그거 같아요.
어, 약간 셰프의 주방이라고나 할까?
예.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가스 밑으로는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강파 오븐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행주 도마 살균기가 있어요. 여기서 살균하시면 돼요. 그리고 개수대 넓고요. 여기도 폭이 넓은 접시꽂이가 있어요. 그래서 접시 예쁜 거 꽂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지금 일반 식탁 높이기 때문에 의자 낮은 거 준비하시면 되고, 한 식사는 여섯 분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탁 위에는 전기레인지 일 구가 있으니까 음식 같은 거 데워 드시기 좋고요. 여기는 이제 무선 충전 가능하고 이렇게 돌리면 유에스비랑 콘센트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옆쪽으로 채광창이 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식탁 위로 특이하게 조명이 안 들어가고 실링팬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것도 뭔가 식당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식당에 온 느낌이에요.
어, 그죠? 어디 뭐 유럽에 약간 고풍스러운 유럽 어느 레스토랑 들어온 느낌이 나죠?
예, 맞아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굉장히 너무 예쁘고요. 이 실링팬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냉방을 하시게 되면 어, 더 이렇게 냉방을 어, 잘 알고 계시네요.
극대화된 효과가 있죠.
<laughs> 저도 집에 좀 설치하고 싶어요, 저런 거. 근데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하려면. 어, 여기 딱 보니까 거실이 폭이 요렇게도 괜찮고요, 요렇게도 괜찮아요. 그래서 뭐 한 사 인 가족은 충분히 공간 보-, 요 공간에서 여가 시간 보내시기 충분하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을 다 약간 촌스러운 붉은색이 아니라 약간 따뜻한 느낌의, 어, 붉은 컬러를 파벽돌로 마감을 해줬어요. 그래서 요즘에 요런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맞아요.
저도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라인 따라서 다 매입등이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롤 스크린이 들어가 있어요.
백 인치죠.
그래서 네, 그래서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티비 놓지 말고 어, 요거, 네, 요즘에 티비 대신 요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맞아요. 요즘에 그렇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 자주 사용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 집은 거실이요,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요. 한쪽으로는 지금 통창이 시공되어 있고 제 뒤쪽으로 한 면을 꽉 채운, 어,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앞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앞동을 보고 있지만 동간거리가 멀고 약간 비켜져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여기가 저쪽 건너편이 아파트라서 야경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비춰주세요. 운정 신도시가 가까워서 생활 편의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옆에 힘팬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기청정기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닥을 한번 비춰주실게요. 거실, 주방 모든 침실 공간에는 약간 트레인 패턴으로 원목마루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집하고 인테리어가 너무 조화가 잘 됩니다.
잘 어울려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선으로도 다 이게 제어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으로 들어왔는데 안방이 그래도 꽤 넓네요.
꽤 넓어요.
네, 꽤 넓어요. 근데 이제 드레스룸이 조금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따로 욕실하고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평상시에는 루버 셔터를 닫아놓고 쓰시면 되고요. 이제 필요할 때만 이렇게 여시면 돼요. 그래서 열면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 선반장이 되어 있는데 자주 입는 옷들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조금 작아서 아쉽기는 하네요. 그래도 여기 환기창이 나 있고요. 옷이 많으신 분들은 어, 여기 방이 좀 꽤 크니까 추가로 어, 장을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 다른 방 하나를 수납 공간으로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거실에서 보셨던 공기순환기가 안방까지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욕실 입구 쪽으로 이렇게 등을 하나 포인트 조명을 달아줬는데 여기에다가 파우더룸이나 뭐 책상 같은 거 놓고 쓰시라고 별도의 조명을 또 추가로 어, 설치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딱 그 의도 같아요.
욕실을 한번 볼게요. 욕실은 음, 아담하네요. <laughs> 욕실은 작은데 그래도 요렇게 폭이 좀 있어요. 요렇게 폭이 좀 있어서 뭐 무릎이 닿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답답함은 좀 없고 위아래 수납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 여기 코너형 선반이 있어요. 코너형 선반 있고 수건걸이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 기능적인 게 들-, 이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독일 제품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샤워기 있으니까 간단한 샤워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어요. 밖으로 나가셔서, 나가서 제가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어, 기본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인테리어가 이쁜 집으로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생활 인프라를 도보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